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험가 신비의 나라 롯데월드입니다.
모험가 신비의 나라 롯데월드입니다. 네, 오늘은 7월 서비스 최우수 업장으로 선정된 캐슬카트의 이민서 캐스트님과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민서 캐스트님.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및 업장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매직 아일랜드 상품팀 캐슬카트에 근무하는 이민서라고 하고요. 근무한 지는 10개월 정도 됐습니다. 저희 캐슬카트에서는 손님들께 캐릭터 상품을 판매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캐슬카트는 매직 아일랜드에서 처음 만나는 매장인데요. 그로 인한 특별한 어려움이 있을까요?
네, 매직 아일랜드 특성상 날씨에 영향을 많이 받아서요. 요즘같이 더운 날에는 저희 근무자들도 많이 지치고 손님분들도 짜증을 많이 내시기 때문에 친절하게 응대하는 데 어려움이 있지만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캐슬카트가 7월 서비스 최우수 업장상을 수상했습니다. 특별한 비결이 있을까요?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밝은 미소와 친절한 서비스로 손님들께 응대를 해드리는 게 특별한 비결이라면 비결이겠죠?
캐슬카트는 위치의 특성상 손님들과의 만남이 잦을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 생기는 특별한 에피소드 같은 게 있을까요?
저희 매장에서는 손님들께 재미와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 요즘 유행하고 있는 크레용팝을 추고 있는데요. 손님들께서 많이 호응해 주시고 재밌어 해주시니까 저희도 일하는 데 많은 보람을 느낍니다.
캐스트들이 즐겁게 근무할 수 있기 위해서 롯데월드에 바라는 점이나 건의사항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어드벤처와 매직 아일랜드의 혜택이 조금 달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매직 아일랜드는 여름엔 무지 덥고요. 겨울에는 혹한 때문에 너무 추워서 아무래도 실내랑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고생하는 야외 근무자들한테는 차별화된 혜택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각오 들어보겠습니다.
만년 최우수업장 캐슬카트 파이팅!
이상으로 7월 서비스 최우수 업장으로 선정된 캐슬카트의 이민서 캐스트님과 나눠본 인터뷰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